무엇보다도 지진으로 막대한 피해를 입은 튀르키예, 시리아 어, 지역 국민들에게 어, 오늘 행사를 통해서 작은 도움이라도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 오만 천 명이 희생되는 정말 어, 유례가 없는 큰 피해인데, 특히 튀르키예라는 나라는 우리 한국전쟁 때 서너 번째로 많은 병력을 파병했었던 나라고, 어, 우리가 육이오 전쟁에 파병한 나라들에 대해서 한국 정부나 국민 또 한국의 모든 이제 종교 사회단체들이 끊임없이 보훈 행사를 해와서 그 과정에서 형제가 아주 축적이 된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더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흔쾌히 동의를 해 주셔서 삼 퍼센트, 우리가 세비의 삼 퍼센트 의연금 낸 것이 이게 사상 두 번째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제일 많은 금액이고, 또 국회 직원들도 동참해 줘서 오늘 이 기념식을 갖게 됐습니다. 어, 그때 튀르키예에서 만 오천 명이 참전했고, 여기 기록을 보니까 칠백사십일 명의 전사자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또 내일 아침에 튀르키예의 이스탄불, 지진 피해하고는 관계없는 곳입니다만은, 그래서 세계 오 개국 국회의장 총회가 있습니다. 어, 튀르키예, 우리나라, 멕시코, 인도네시아, 호주. 그러니까 대개 우리하고 인구 사이즈가 비슷한 그런 나라들 그 국회의장 회의에 가는데, 거기에 가면 또, 어, 오늘 그, 어, 의연금 객출하고 왔다는 얘기도 좀 할, 할 겁니다만은, 어, 사실은 정부나 이런, 어, 데서 공식적으로 의연금 객출해서 어, 그 적십자사나 이런 걸 통해서 나간 것도 많지만, 알게 모르게 전국의 종교사회단체가 직접, 어, 지원한 것도 굉장히 많은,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저 교회 다, 다니는 교회에서도 벌써 일억이 넘게 지원을 했거든요. 근데, 어, 우리, 우리 교회 정도 되는 규모가, 교회가 전국에 한 이백여 개 되니까, 어, 금방 아마 일, 이백억은, 어, 제일 빠른 방법이 그 현금 지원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는 튀르키예에서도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어, 가서 의논을 해보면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현물 지원을 지금부터는 생각해 봐야 되는데, 어, 완전히 도시가 붕괴됐을 때는 다른 방법이 없고, 제가 보기에는, 어, 도시를 다시 그 완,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다 완전히 다시 건설을 해야 되고, 그러면 그, 그 안에는 가건물도 지은다는 것이 낭비가 되니까, 이럴 때 제일 좋은 방법이 컨테이너 하우스 하는데 그거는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기술 수준이 제일 높습니다. 예, 이미 요르단의 그 팔레스틴 난민들에 대해서 저 극동방송 김장환 목사님이 제 기억으로 사흘인가 방송에서 모금해가지고 삼백 챙가를 그 보냈습니다. 지난번에 그 요르단에 그 수해 났을 때 물에 막 떠내려가고 할 때. 그래서 저는 정부 오늘 오후에 제가 국무조정실장을 만나는데 어, 정부가 지원을 이제 공식적으로 하고 복구 사업을 지원할 때 실제로 도움이 되는 걸 해주려면 그 컨테이너 하우스를 대량으로 해서 이제 화물선에 다 실어가지고 보내면 그게 도움이 될 거다. 이재민들이 사망자가 오만 명이 났으면 이재민들은 수십만 명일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을 지금 수용하는 컨테이너 하우스가 제일 시급하지 않겠나. 그걸, 그거를 좀 한번 협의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국회 행사를 또 도와주시기 위해서 적십자사에서 또 여러분들이 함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박홍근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이십일 세기 최대의 재난이라 할 수 있는, 어, 튀르키예와 또 시리아, 어, 접경 지역의 대지진으로 해서 세계 모든 인류가 가슴 아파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하루빨리 그분들 또한, 어, 복구와 함께 일상으로, 어, 회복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요. 우리 의장께서 마침 또 좋은 제안을 주셔서, 어, 선뜻 동료원들이 함께해 주시고 또 국회 직원들까지 동참해서, 어, 작지만 우리의 마음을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직접적 피해가 사십오조, 복구하는데 백조 가량의 돈이 든다는데 마침 이, 어, 튀르키예 남부 지역은 경제적으로 되게 어려운 형편의 장소, 곳이라고 그러고 또 시리아는 알다시피 내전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지금은 그렇지 않아도 힘든 곳인데 이런 이제 재해까지 닥-, 닥쳐서 얼마나 그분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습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의 작은 정성이지만 그분들께, 어, 좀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어서 그분들이, 어, 다시, 어, 일어서서, 어, 세계 인류 평화에 또 우리, 어, 대한민국과의 어떤 그런 우호관계 형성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적십자 측에서도 계속 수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으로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그 수많은 인명 피해와 또 파괴 현장을 보니까 참 이 지진재해의 무서움에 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 엄청난 피해들에 우리가 아, 이 낸 마음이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만은 그래도 같이 걱정하고 함께하고 있다는 마음 전해지는 것이 저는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의장님께서는 삼 퍼센트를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좀 더 올리자고 주장을 했습니다. 어, 그분들이 다시 이 일상을 되찾고 용기를 가지는데 조그만한 도움이라도 됐으면 좋겠고, 어, 전달하시는데 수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